청주 우리산악회가 영동군 황간면 반야교에서 신미년 시산제를 마치고 호국길이라고도 불리우는 백화산 둘레길을 트레킹한 영상입니다. 약 육 킬로미터 정도 짧은 거리지만은 인적이 드문 석천을 따라서 걷는 팔 탄에서 일 탄까지의 둘레길은 여름철에 걸었더라면은 훨씬 더 시원하고 멋있는 추억을 만들 만한 길이더라고요. 특히 오르내림이 없어서 가족이 동반해서 걸어도 좋을 것 같고요. 트레킹을 마치고 황간에 있는 월류봉 주변의 영상도 첨가했습니다.
반야교에 왔어요. 한 시간 사십 분 청주에서 출발해서
배수 하나 돼. 안, 안주. 헬스 하나.
번갈아야 되는겨. 열 시 이십일 분 백팔십오 미터 둘레길 출발합니다.
백화산 둘레길 안내판이 나왔고 우측으로 개울을 건너갑니다.
이 도로하고 만나네. 다시 대나무 숲길로 들어가요. 개울을 건너고 물은 말랐지만 계곡 개울은 반석이고, 그다음에 여긴 잡목길, 쉴 의자가 있고.
지금 가고 있는 반야사는 원래는 탑벌에 있었는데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곳으로 이전했대요. 그리고 이 반야사는 조계종 법주사의 말사래요.
돌아다 봤어요. 작은 돌탑들이 많네.
서기 칠백이십 년 신라 성도왕 때 의상 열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상원이 창건했다는 말도 있고, 이 건물은 템플 스테이를 하는 요사채랍니다.
들어오는 첫 집은 심검당이네.
또 신라 문무왕 때 원효가 창건했다고도 한답니다. 여기는 문수보살에 대한 설화가 전해지는데 문수보살은 원래 지혜를 나타내며 반야를 상징한다네요. 그래서 반야사라고 부르게 됐답니다. 요사채 뒤에 있는 너덜지들을 잘 보세요. 꼭 호랑이상이죠. 그래서 반야사는 호랑이가 지켜준 사찰로 알려져 있다네요.
극락전이고
배롱나무 앞에 있는 고려시대의 삼 층 석탑은 보물체 천삼백칠십일 호. 반야사를 나와서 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다는 문수전으로 가는데 여기요 대단합니다. 이백여 급경사 돌계단으로 백오십여 미터 정도로 올라야 하기 때문이죠.
그래도 딴 길 가서 헤매는 것보다 낫지요.
이곳에는 전해오는 설화가 하나 있는데 세조가 구 일간의 법주사 복천사에서 법회를 마친 후에 이곳에 들렸을 때 이곳에서 목욕을 하면은 부처님의 은혜를 받는다고 전한 후에 사자를 타고 사라졌다는데요. 지금 보이는 여기가 세조가 목욕한 곳이라는군요.
아유, 여름에 내가 한번 와봐야 되겠네. 나무 이빨 필 때.
반야사를 들렸다 들레길로 대다리를 건너갑니다.
이거 건너가다 이제? 응.
응.
건너가려.
열 시 오십사 분 백팔십 건너왔어요. 열 시 오십오, 백칠십오. 지금 둘레길로 들어서고 있는데 반야사까지 갔다 되나오느라고 헛걸음을 좀 했어요. 열 시 오십칠. 이제부터 개울옆 급경사 너덜 산길로 바짝 붙어서 가네. 열 시 오십구, 백팔십. 돌아본 반야사.
올리기 걸어되는데 돌만 있어.
어떻게 걸어?
저기 저기 돌 많이 있잖아요.
로프를 타고 내려가네. 너들 암릉길을 넘어가네.
너덜길이 한동안 계속돼요. 열한 시 구 분 백구십. 이제 너덜길이 막 끝났습니다. 열한 시 십일 백팔십오, 열한 시 십삼 분 백팔십오인데 개울 건너 우측으로 보이는 반야사 무슨암이더라가 저기예요. 다시 짧은 바위길. 반야사에서 개울길 이렇게 따라오다가 여기 돌계단으로 올라와 눈 밑에 절벽이라도 나오잖아. 수복리까지 있는 길인데 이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나? 열한 시 십팔 분 백팔십. 아, 이제 영동군에서 경상북도 상주시로 들어갑니다. 시리자가 있네. 아, 여기가 반야사 예터구나. 음, 여기 편상이 있고 구수천 칠 탄이네. 여기가 앞에 돌다리를 건너는 것 같아요. 열한 시 이십육 백구십. 이 앞에 보이는 게 세월교예요. 세월교를 건너서 건너갑니다. 지금 육탄길을 걷고 있어요. 육탄길 앞에 있는 암벽이요. 여기 계곡에 조그마한 폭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다시 다리가 나와서 대 건너갑니다. 백옥정까지 삼 점 육사 킬로미터네. 지금 막 다리를 건너왔어요. 계곡 앞에 돌을 하나 세워놨어요. 왼쪽에서 조그마한 계곡. 여긴 찻길이 안 닿기 때문에 자연 상태가 그대로 보존이 잘 돼 있네. 여름에는 상당히 시원한 숲길이겠어요. 지금부터 이제 오 탄에 들어갑니다. 고장골에서 전투갱변까지. 여기서 이제 수복리길이고 왼쪽이 저승골 올라가는 길인데, 입구가 진불암 예터이기도 하고 왼쪽 한성봉 정상까지는 두 시간 삼십 분 이 점 칠 킬로미터. 이게 백화산에 있는 한성봉 정상 가는 길이구먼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임천석대네. 여기 어, 휴식터가 있고 정자가 있어요. 강세진의 임천석대 노래비가 있고 개울 건너편이 임천석대 모양인데 이 부처바위들을 찾다가 못 찾던데 어느 건가. 여긴 개울 건너편에 있는 임천석대고, 여기 임천석대 아래쪽으로 여기 어디에 부처바위가 있나? 여기 간판 써놓은 걸로 봐서는 지나온 저 계곡이 있는데 거기 어디 부처바위가 있는 모양인데 못 찾겠어. 그 정자는 구수정이네. 여기도 입석을 하나 만들어 놨고 앞에는 죽은 소나무가 오르내림도 없는 아주 시원한 개울 따라서 옆으로 쭉 이어지는 숲길이구먼 그래요. 걷기가 참 좋네요. 여기 바위에다가 여덟 마디가 우는 여울이라고 써놔. 신기하다.
저승골은 여기 와서 만나는구먼. 일 점 사 킬로미터 저승골인데 저승골길은 사람이 안 다녔군 그래. 이 개울 가로도 추럭이 다니는 길이 있긴 있는데 앞에 길다란 출렁다리가 나오네. 출렁다리를 건너서는 또 개울 우측으로 쭉 산길이 이어지는데 전에는 이 출렁다리 밑으로 돌 징검다리가 놓여 있었네. 출렁다리 앞에 있는 안내도요. 자, 건너갑니다. 출렁다리를. 바람에 상당히 흔들리네. 출렁다리 끝나는데 밤나무밭이 있고 밤나무밭 왼쪽 개울길로 다시 이어져 돌아본 출렁다리. 출렁다리를 건너지 않고 오, 왼쪽으로 쭉 데크길이 연결되네. 그리 가볼까? 되돌아갈래요. 보라, 출렁다리를 건너왔더니 그 왼편에 있는 길은 저기 막아놨네. 그래서 또 되건너갑니다. 이백 미터 출렁다리를 건너가 건너편 데크길인데 왜 저기를 막아놨을까? 제사 탄 앞인데 건너편에 아마 저건 봄철이 되니까 혹시 그저 낙석오염이 있어서 통제하는 거 아닌가 싶네. 구간은 송골서 보장골까지 사 탄, 명소 그리고 화양목 군락지네. 그 화양목이 절벽에 몇 줄 보이네. 그럴 것 같죠? 거기서 뭡니까? 낙석오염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이 건너편에서 바라보는 게 훨씬 더 경치가 좋을 듯도 하고, 건너편 길인데 원래 돌이 굴러 떨어질 것도 같네. 오른쪽으로 독재골 산장이라고 써 있는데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. 독재골 산장 앞을 지납니다. 독재골 산장 들어가는 길이요. 징검다리를 왼쪽으로 건너는 데도 있고 직진도 있는데 여기 독재골 산장의 차가 다닌 흔적이 있네. 이 징검다리 못 건너갈 것 같은데 개울을 건너지 않고 직진하는데 개울 건너편에도 그 찻길이 나 있어요. 이게 삼 탄이구먼. 방성재에서 송골까지 저 아래 저기에 징검다리가 있었어요. 건너편에는 찻길이 있고 길가에는 이게 무슨 우물인가? 삼 탄 앞을 지납니다. 뭐야 또. <laughs> 바위 사이에 조그마한 불상을 모셔놨고 너덜길 밑을 지나고 있어. 여기에 백옥정은 일 점 사 킬로미터, 옥동서원은 일 점 팔 킬로미터. 야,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왼쪽으로 찻길로 징검다리 건너가는 길이 있네. 오른쪽 능선길에 올라왔습니다. 전망대가 나오고 데크길이 이어지네. 그 전망대에 올라왔는데 저 과수원까지 가는 찻길 같고 이 데크길로 올라갈 겁니다. 내려가서 다시 이어져. 오른쪽으로 암벽이 하나 나왔고 또 데크길이 계속 감에 이어지는데 이 돌 깔림길이라 아주 걷기가 불편하네. 두 번째 데크길에 올라왔고 저로 쭉 비탈로 이어져서 여기 집이 나오는 것 같은데 건너편 과수원집에 데크길을 막 나오시면 이 탄인데 이제 물탕골에서 방성재까지 앞에 파고라가 나오고 그다음에 쭉 가면서 저 뭐 비닐하우스인가 하고 저 위에 이제 가옥들이 나오는데 화장실, 파고라, 기암이 하나 나오고 다음에는 쭉 이게 포도밭이구나. 개울 건너는 차가 다니고 그 바위도 무슨 사연이 있나 본데 세심석이네. 잣나무밭 사이길 올라가네. 열두 시 오십오 이백이십 백옥정 갈림길 고개에 왔습니다. 백옥정은 여기서 백 미터네. 여기 쉴 의자가 나왔었고 백옥정 올라가는 길이요. 저 위에 백옥정에 다 올라왔습니다. 백옥정. 백옥정에서 본 남쪽. 우리와 계곡이 있는 데는 서쪽이네. 저쪽에 서쪽 백화산. 백옥정에서 본 저 아래 우리 차가 보이네. 한 시 삼 분 이백육십오에서 백옥정을 내려가는 길이 굉장히 해가고 징검다리를 건너야 되네. 뒷길로 연결돼서 한 시 십 분 이백십 다 왔어.
등산을 마치고 버스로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황간면 원촌리에 있는 월류봉 앞에 왔어요.
월류정 바로 다음에 있는 게 저위 월류봉이 냉천정이라고 돼 있네. 화연악. 그다음에 냉천정으로 해서 저 꼭대기가 월류봉이에요. 한천정사 들어가 볼까?